네, 이렇게 함께 토요 새벽 예배 함께 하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볼 수 있어서 감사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재조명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네, 토요 새벽 예배는 저희가 빌립보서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계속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 환경을 뛰어넘는 사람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제가 성도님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람은 환경에 막대한 영향을 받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이야기를 종종 듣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 뭐 이 이야기가 내포하고 있는 바는 당연히 저희가 잘 알-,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떤 친구를 사귀냐에 따라서 그 친구로 말미암아 영향을 받아서 그 일들을 할, 뭐 특정 일들을 하게 되는 결과를 이야기하는 바지요. 그래서 한국에서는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좋은 친구들을 사귀라고, 좋은 학군에 들어가라고 어떠한 지역을 이동하시면서 이사를 하시면서 자녀를 위해서 환경을 변화시키시는 모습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한국 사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미국 사회에서도 심심치 않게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사람에게 영향을 받느냐에 따라서 그 영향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의 삶이 달라진다라는 것들. 네, 저희가 절대 이런 사회적 환경을 무시할 수 없는 사람들이란 건 너무나도 저희가 자명하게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조금 더 더 나아가서 거기서 이런 걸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환경 결정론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환경 결정론이라는 것은 이런 겁니다. 환경 결정론은 환경이 그 사람의 미래를 결정한다입니다. 저희가 이전에 나왔던, 나눴던 얘기는 누군가에게 영향을 받아서 그 일을 한다라는 것들을 차원에서 봤다면, 환경 결정론은 그 환경이 그 사람을 결정한다라고 더 한 걸음 나아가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환경 결정론, 네, 물론 저희가 환경이 사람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바입니다. 뭐 예를 들어 범죄율이 높은 곳에서 태어난 사람들, 자라난 사람들에 관한 사람들이 범죄율이 더 높다라는 것들, 아니면은 교육 환경이 낮은 것, 낮은 환경 속에서 자란 사람들이 어떤 지식 수준이나 아니면은 교육 수준, 아니면 갖게 되는 어떤 직업들, 이런 것들을 어떤 개연, 객관적으로 조사한 사람들의 어떤 결과들을 보면은 환경과 사람이 하게 되는 일들에 대한 마지막의 결정들이 개연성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저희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환경이 절대 인간의 삶을 결정하는 절대 기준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환경 결정론은 아니라는 겁니다. 영향은 받을 수 있으나 미래를 결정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근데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환경이 인간의 삶을 결정하지 않는다라는 것, 즉 숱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낸 사람들, 그런데 그것이 사회적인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신앙에서도 우리에게 요구하는 바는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환경을 뛰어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환경이 사람, 사람의 삶을 결정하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신앙을 결정하도록 만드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뛰어넘는 신앙인들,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경을 뛰어넘는 사람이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환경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하기를 원하시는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그럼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 또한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가지시고 다짐하시면서 환경을 뛰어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환경을 뛰어넘은 사람, 사도 바울의 이야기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십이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내가 당한 일이라는 것은요, 이런 겁니다. 자신이 로마 감옥 안에 이미 투옥된 사실, 그래서 내가 투옥된 사건을 두고 내가 당한 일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그러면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왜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된 일이 어떻게 복음의 전파에 진전이 있었는가라는 것을 볼 때 다음 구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즉 감옥에 있는 것이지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위대는 왕을 지키는 근위대, 친위대입니다. 그래서 왕을 보호하는 임무를 하나 있었고요. 또 그들이 또 다른 하는 임무는 이제 왕의 직속으로서 왕의 뭐 가깝게 오는 인물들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감옥에 투옥된 사람들을 관리하는 역할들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역할들을 맡고 있는 사람들로서 이제 사도 바울이 투옥된 감옥 역시도 시위대, 근위대, 친위대인 그 로마 병사들이 거기를 담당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문헌을 보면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네 명이서 사 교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섯 시간인 것이지요. 그래서 네 명이서 여섯 시간씩 돌아가면서 이제 감옥을 지켰는데요. 또, 또 다른 문헌에 보면은 그 당시에 죄수들에게는 자물쇠를 채웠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이제 착고를 채워서 이동에 제한을 줬는데 그러한 자물쇠를 채울 때 죄수에게만 채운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들을 감독하는 시위대에게도 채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한쪽 끝은 죄인에게, 한쪽 끝은 시위대 사람에게 채워서 그들을 감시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을 감시하는 사람들이, 사교대로 감시하는 사람들이 여섯 시간씩 사도 바울에게 붙어 있었던 얘기인 것이요. 그러니 그들이 자연스럽게 대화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들은 어, 당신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다 잡혀왔다라던데 도대체 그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이요? 라고 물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당신이 로마 시민권자라면서요. 어쩌다 이렇게 이 지경이 되었어? 라고 물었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당신이 잡혀온 이유는 무엇이요? 어떤 이런 일상적인 이유를 던지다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잡혀온 이유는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다 여기까지 잡혀왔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전파하다 보니 여기까지 왔습니다. 라고 얘기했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환경에 있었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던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환경은 절대 좋지 않았었다는 것이지요. 그의 이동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뭐 먹을 것뿐만 아니라 사실은 그의 삶 가운데 항상 감시자가 따라다녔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상황 가운데 또한 그는 언제 자신에게 어, 황제의 심판을 받고 사형에 처할지 모르는 어떤 시한부적인 인생을 살 수밖에 없었던 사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은 그런 환경에 있다 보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기 마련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살았는지, 자기가 어떤 일을 해왔는지 다시 되돌아보게 되지요. 그리고 그러한 삶 속에서 어떻게 더 나은 삶을 살아볼까라는 것들을 상고하는 게, 생각해보는 게 사람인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요, 그러한 삶 가운데서도 그가 그러한 환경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놓치지 않았다는 것은 그리스도를 복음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처해 있던 그 상황이요, 그의 신앙의 삶을 결정하도록 내버려 두지 아니하였다는 것이지요. 삶의 어려움 때문에 아, 내가 이 삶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이 환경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아니면 조금 더 나은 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니면 내가 여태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며 잡혀왔던 이 과정들을 어떻게 이야기하여야 조금 더 논리 있고 조금 더 설득력이 있고 조금 더 어떻게 이러한 모습들이 맞는 것인지를 과정들을 설명할 수 있을까에 대한 논리적 단계의 증거들과 변론들을 어, 증, 어, 준보, 준, 준비했던 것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준비했던 것이 아니라 그는 여전히 그리스도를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바뀐 상황은 전혀 없습니다. 환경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를 힘들게 하는 착고, 자물쇠, 간수들, 그리고 그의 삶을 감시하는 자들 언제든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뀐 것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환경이 그의 신앙을 묶었던 것이 아니라, 환경이 그의 신앙을 제한했던 것이 아니라, 사실은 환경을 더 뛰어넘는 신앙의 사람 사도 바울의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성도님들은 지금 어떠한 환경 가운데 처해 계십니까? 사도 바울처럼 삶을 자신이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사람이 자신의 삶을 주관하는 그런 환경에 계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죄수의 신분처럼 어떤 자아의 추락의 상황에 있는, 내가 이곳에 있어야 하지도 않아야 하는 상황인데 나는 이곳에 있어야만 하는 어떠한 그런 상황일 수 있습니다. 절망일 수 있고요. 좌절일 수가 있습니다. 뭐 어떠한 상황이든지 간에, 어떠한 환경이든지 간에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결코 환경을 통해서, 환경이 주는 영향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주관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은 환경이 지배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배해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환경이 자신의 삶을, 신앙을 지배하게 두지 않았었습니다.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신앙을 이 말씀으로 한번 정의해보고 싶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제가 베드로전서를 통해 함께 나눴던 말씀인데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비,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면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해야 하는 사람들의 삶이어야 마땅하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 처해 있든지 간에 그 그리스도의 빛을, 그 덕을 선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즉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의 삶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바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지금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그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며 살아가고 계신 성도님들이십니까? 이 삶을 사도 바울이 살았다는 것들 저희가 보아, 보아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환경을 뛰어넘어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요, 신앙의 도전들이 있었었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알 수 있고요. 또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환경을 뛰어넘어 그리스도를 전하는 자들에게 이 두 그룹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항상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그들을 옹호하는 자들이고요. 또 하나는 그들을 반대하는 자들입니다. 먼저 옹호하는 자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오늘 본문 말씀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그래서 이런 겁니다. 마치 다른 사람의 간증을 보면서 아, 저 사람도 저렇게 하는데 나도 할 수 있어 와 같은 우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또 저것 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어. 저 사람이 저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더니 이러한 역사가 일어났어 라는 것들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환경을 뛰어넘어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자들에게 어떤 이들에게는 도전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이들에게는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랑으로 말미암아 맞아, 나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이렇게 저 사람에게도 행하셨지? 그러면 나를 사랑하신 주님께서는 내가 행할 때도 이렇게 하실 수 있어 라며 할 수 있는 어떤 믿음, 믿음의 전진들, 믿음의 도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그룹은 이렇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그룹은 이런 반응이 있습니다. 반대하지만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자들이란 것이지요. 어떻게 반대하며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자들이 가능한 걸까요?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니라고 얘기합니다. 투기와 분쟁으로 아니면 어떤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한다. 네.
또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한다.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한다. 투기와 분쟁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한다. 이런 내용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성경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 있죠. 고린도전서 일 장과 삼 장에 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죠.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라는 어떤 파벌 싸움이 등장합니다. 이로 인해서 저희는 어떤 파벌 싸움이라고 추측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 로, 사도 바울이 로마로 이송된다는 소식을 아마 로마 교회 사람들이 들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로마 군중들 사이에서는, 성도들 사이에서는 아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추측을 해보는데, 뭐 예를 들어 사도 바울이, 사람들은 야, 사도 바울은 사도가 아니잖아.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본 사람이 사도지. 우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은 교회이기 때문에 그가 전파하는 그리스도보다는 우리가 전파하는 그리스도가 진짜야. 군중들이여, 사람들이여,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리스도를 들으십시오 라고 얘기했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저, 전하는 예수가 더 확실한 증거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뭐 이러한 이야기를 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그들이 다툼으로 전파하든 아니면은 좋지 않은 의도로 전파하든 그리스도, 그들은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 현대판으로 바꿔보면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에이, 집사가 저렇게 예배를 하면 안 되지. 우리 교회는 집사가 아니라 사역자들이 이렇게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 우리 예배는 진짜 예배지. 우리 예배에 주님이 받으시는 예배지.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어떻게 보면은 평신도는 안 되지. 적어도 직분을 가진 자가 맡아서 감당을 해야 되지 않겠어? 우리는 직분을 가지고 있는데 아이, 저 교회 다니면 안 되고 우리 교회 다녀야 돼. 우리 교회. 우리 교회가 진짜 주님을 교-, 전하는 교회야. 하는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사도 바울은 이런 도전, 도전을 받는 상황에서 상황을 뛰어넘어 복음을 전하는 사도 바울에게 그러한 모든 도전되는 것에 대해서 하나하나 일일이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유를 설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그는 이렇게 이야기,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만 전파하면 돼 라는 그의 신앙이었었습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 십팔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본문 말씀 십팔 절에 보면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이 가졌었던 그의 신앙의 자세였습니다. 오늘 성도님들에게 말씀을 맺으면서 두 가지를 도전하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도님들의 삶은 어떤 환경에 처해 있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사도 바울은 분명히 좋지 않은 환경에 처해 있었지요. 그 좋지 않은 환경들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만 저는 이 환경을 가지고 성도님들의 환경을 다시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재조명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그 환경이 성도님들의 신앙을 결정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성도님들의 신앙을 규정하도록 내버려 두고 있습니까? 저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환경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한 그렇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또 두 번째 도전입니다. 내 삶을 통해 그리스도는 전파되고 있는가입니다. 그리스도를 선전하는 것은 성도가 해야 할 일입니다. 베드로전서를 통해 말씀을 나누었지요. 그 백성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그 기이한 빛에 들어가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를 선전하는 것, 전파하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성, 그리스도를 전파하고 있는 일을 방치하고 있다라면요, 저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환경을 뛰어넘지 못하는, 환경이 신앙을 지배하도록 만드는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환경을 넘으시고 뛰어넘으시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전파하시며 사도 바울처럼, 사도 바울이 마지막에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왜? 그리스도가 증거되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전파되기 때문에 라는 것들을 감당하시며 그 기쁨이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한 주간 넘쳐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리스도께서 다시 한번 전파되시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한번 존귀케 되시고 그리스도께서 다시 한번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시는 삶을 우리가 살기를 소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사도 바울의 말씀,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 환경을 뛰어넘는 사람이라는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신앙인은 환경에 지배되는 사람이 아닙니다. 신앙인은 환경이 신앙을 막는 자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환경을 뛰어넘으며 환경을 조절하며 오직 환경 가운데서도 무엇이든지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 그리스도가 점, 선포케 되는 것을 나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는 자들인 것을 저희가 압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저희가 오늘 말씀을 나눈 것처럼 환경을 뛰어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배하여 주시사 하나님 신앙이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붙잡는 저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